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오 분 칼럼 일곱 번째 시간으로 칼럼 제목은 거듭남의 비밀입니다. 당시 엘리트였던 바리새인 니고데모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예수님을 만나 하늘로부터 온 선지자임을 인정했습니다. 니고데모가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에 관심을 드러내며 다가왔지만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구원 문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은 인정했습니다. 구약의 수십 명의 선지자 중 하나로 간주한 것입니다. 그러나 구주로서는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에 대한 문제를 거론하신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기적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은 인정하면서도 구원에 대한 문제는 해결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구원의 방법도 알지 못했습니다. 비록 니고데모만 구원의 방법에 대해 모르는 것일까요? 예를 들면 거듭난다는 것을 좀 정신 차리고 행실을 고치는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빈둥빈둥 놀던 사람이 직장에 성실하게 다니게 되었다든지 조폭 생활을 하다가 손을 씻었다든지 해도 저 사람 거듭났어 라고 합니다. 철든 것을 거듭났다고 해서도 안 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야 거듭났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물이란 말씀을 의미하기도 하고 회개하고 성결하게 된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이 육체로 태어났지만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더욱 분명하게 설명하신 것입니다. 육으로 한번 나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이므로 놀랍게 여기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육으로 태어나 살다가 죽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영이 살지 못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으려면 성령으로 거듭나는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사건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인격적으로 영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이 내게 임했는지 모르겠다라는 사람은 진실된 마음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면 이미 그 사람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이 임할 때 진동도 있고 방언도 터지고 동적인 면도 있지만 비둘기 같은 조용한 역사도 있습니다. 중환자실에 누워 겨우 의식만 살아있는 사람에게 혹은 임종을 앞둔 환자에게도 조용하게 성령님이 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입술만의 고백은 안 됩니다. 신실하지 못한 고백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했습니다. 한때 부모의 재산 상속을 위한 효도 계약서가 회자된 적이 있었습니다. 효도하겠다고 약속해 놓고 등기 이전을 마치자 부모 봉양을 나 몰라라 한 사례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법적인 효력이 발생하도록 효도 계약서를 작성하고 공증을 하는 것입니다. 최근 은퇴 생활자들 사이에 자식에게 재산을 한 푼도 안 주면 맞아 죽고 반만 주면 무서워 죽고 다 주면 굶어 죽는다는 소리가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부모의 유산을 놓고 자녀들의 분쟁이 늘어나자 쟁족이라는 신조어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상속재산을 둘러싸고 싸우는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에도 입술로만 예수를 주님이라고 하면 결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니요 구원도 받을 수 없습니다. 효도 계약서에 부모님 집을 몇 번 방문했는지, 병원비는 얼마나 지급했는지 증거가 있어야 효자로 인정받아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듯이 주님을 사랑함으로 섬긴 흔적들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증거들이 남아 있어야 천국행 티켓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죽었던 영이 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삽니다.
구원의 비밀은 세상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비밀을 깨닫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결론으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러분, 모세가 출애굽 당시 백성들이 먹고 마시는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는 문제, 길이 험하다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불뱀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꿰어 높이 들고 누구든지 이것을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고 외쳤고 쳐다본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이것은 장차 주님이 십자가에 높이 달릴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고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구원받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아직도 거듭나지 못한 가족이나 이웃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